구약성경 530페이지 열왕기상 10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함께 읽습니다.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명성을 듣고 찾아온 스바의 여왕의 이야기, 바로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혜에 대한 성경에 많은 구절이 있고 또 우리에게 기억되는 말씀들이 있는데, 특별히 잠언 3장 13절부터 18절에 보면 친히 솔로몬이 우리가 기록한 성경이죠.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오늘 솔로몬에게 있는 여러 가지 영광과 부귀와 또 심지어 멀리 스바의 땅에서 찾아온 이 여왕의 이야기를 우리가 볼 때에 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고귀한 것인가. 오늘 잠언 3장 13절부터 18절의 말씀을 읽은 것처럼 이것은 복이 있는 일이고 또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이나 또 정금을 얻는 것보다 더 낫다 라는 이 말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또 그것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이 오늘 성경에 있는 솔로몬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또한 잠언 4장 5절부터 7절에 보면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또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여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지혜가 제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시편 111편 10절의 말씀처럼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 땅에서 참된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스바의 여왕이 1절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찾아온 목적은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했어요. 진짜 그 명성이 맞는가? 여러분, 솔로몬의 이 모든 지혜와 또 그의 명성의 그 근거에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지혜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지혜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지혜 있다고 하나 그들이 진정한 참된 지혜에 이르지 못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자에게 참된 지혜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고 참된 지혜에 가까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인간이 반드시 가져야 될 그 지혜, 그 근본이요 뿌리를 우리가 간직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안에 스스로 지혜 있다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오늘 앞에 살펴본 잠언의 말씀처럼 참으로 지혜가 제일이고 또 지혜가 은이나 금보다 낫다라는 이 성경의 말씀이 실제 솔로몬에게뿐만 아니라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배워서 지식이 많은 사람이 있지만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여러분, 지식과 지혜를 우리가 구분하자면 구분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이야기해 보면 세상에 학문의 깊이가 많지 않고 많은 것을 배우지 않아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깊은 지혜를 가진 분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 해보세요. 말씀을 깨닫는 것만 봐도 압니다. 많이 배웠다고 말씀을 깊이 아는 것이 아니에요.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에게는 성령께서 친히 조명해 주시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순종하는 자리까지 이르지 못한다는 것은 참된 지혜를 발견하지 못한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하나의 사건, 여러분 솔로몬을 기억할 때 우리에게 가장 많이 들린 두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앞선 살펴본 대로 두 여인의 진정한 아들이 누구인지를 가려주었던 재판의 이야기가 알려져 있고, 또 하나가 이 스바의 여왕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기억해보면 어릴 때 이 이야기들이 물론 성경에 있는 그대로 고증이 된 건 아니지만 영화로도 제작되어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상영되었고 또 상을 받았던 그런 기억들이 제가 나기도 해요. 여러분, 그만큼 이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단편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사건이 오늘 이 성경에 기록된 스바의 여왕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참으로 다른 어떤 것보다 솔로몬에게 이와 같은 지혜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을 살아가는 참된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1절에 있는 대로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시험하고 싶어서 찾아옵니다. 여러분, 스바는 오늘 학자들이 크게 두 곳으로 추측을 해요. 하나는 에디오피아, 오늘날의 그 지역과 또 하나는 예멘 지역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제가 예멘에서 오랫동안 선교사로서 이렇게 사역했던 제 모교에 선배가 있어요. 그 선배가 이렇게 자기에 대한 섬기는 지역을 설명하면서 하는 얘기가 바로 이 스바의 여왕, 성경에 나타난 이 나라라고 자신 있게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이와 같은 이야기들에 동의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명확하게 말할 수 없는 것은 성경의 스바라는 지역이 우리가 이곳이다 라고 특정할 수 있는 또 다른 근거를 찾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스바라는 이름을 듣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멀리 그냥 교류가 별로 없는 지역에 있는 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이 지혜롭고 그의 정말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참 많은 놀라움이 있다라는 이 명성을 듣고 찾아와서 스스로 솔로몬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질문하고 시험하고 싶어서 왔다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오늘날처럼 무슨 인터넷이 있고 무슨 방송이 다 되고 그래서 지구 반대편에 있어도 또 지구 반대편에 일어나는 다른 일들에 대해서 듣고 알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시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때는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들어 뭐 무역하는 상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멀리 여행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먼 나라의 이야기를 듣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스바의 여왕이 그의 귀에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솔로몬의 명성이 실로 대단했다라는 것이에요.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도 아니고 대단한 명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스바의 여왕의 이야기는 단적으로 이 솔로몬의 명성이 그냥 국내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해외로까지 국제적으로도 얼마나 대단한 것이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하나님 주시는 지혜는요, 결코 좁거나 작지 않습니다. 그 울타리를 벗어넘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까지 알려질 만큼 대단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스바의 여왕도 스스로 아마 굉장히 지혜롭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곳까지 찾아와가지고 그 먼 수고를 하고 그 많은 재물을 가지고 와서 친히 솔로몬에게 자기가 묻고 싶었던 마음에 있는 것들을 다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성경 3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묻는 그 말에 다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정말 놀라운 지혜를 듣게 된 것이죠. 그리고 솔로몬이 건축한 그의 왕궁이나 또 성전을 보면서 그 하나하나 신하들이 서 있는 것이라든지 모든 국가의 기틀을 세워갔던 그 모든 것들을 보고 나서 크게 감동을 받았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크게 감동을 받았다라는 이 말은 원어 그대로 의미를 찾아보면요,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충격적이었다라는 것이죠. 야, 인간의 지혜가 여기까지 이를 수 있구나. 여러분, 그런데 그 지혜의 근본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이죠. 하나님께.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지혜 있다 하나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식으로 감히 판단하거나 측량할 수 없죠. 성경 가운데 누누이 강조된 얘기지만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향한 모든 이 구원의 놀라운 사역들을 펼쳐가시는 하나님의 그 지혜를 어떻게 인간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지혜 앞에서 숨 쉴 수 없을 만큼 충격을 받고 놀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방 여인이었던 스바의 여왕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7절에 보니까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다. 원래 소문이 거창한 법 아닙니까? 이렇게 듣고 보면 야, 그 사람 대단하더라, 뭐 그 사람이 지혜롭더라, 그 사람이 뭐 큰 용사더라, 또 뭐 그녀가 너무너무 아름답더라, 그 영화가 명작이더라. 여러분, 소문 듣고 가서 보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듣던 대로 대단하다라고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것 그렇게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지나오면서 부풀려지기 마련이고 실제 있는 것보다 더 과장되기 마련인 것이 사람의 입술이고 말들이에요. 그런데 이 솔로몬을 보고 나니까 여러분, 실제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다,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 라고 감탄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무엇이요? 당신의 지혜와 복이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결국 무슨 말입니까? 솔로몬의 이 지혜와 복이 누구로부터 시작됐습니까? 하나님부터 시작된 거 아니겠어요? 그것을 이 여인이 깨닫고 있는 것이죠. 이 스바의 여왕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복되다는 것이, 이 지혜와 이 복을 누리고 있는 당신이 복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사람들, 8절이죠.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요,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요. 당신 곁에 있는 많은 백성들과 그리고 이 신하들이 복이 있다는 겁니다. 이유가 뭔가 하니 당신의 지혜를 들을 수 있다. 이 지혜 몇 마디를 듣기 위해서 그 멀리서 그 많은 정말 사람들과 또 재물을 가지고 여행을 해온 이 여인의 마음속에요, 그 수고가 기억되지 않고 이 많은 재물을 솔로몬에게 다 드리고 바쳐도 아깝지 않은 그 지혜에 대한 갈급함과 목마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복되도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복이 있는지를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그 지혜의 선물을 받은 그 유한한 인간이었던 솔로몬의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복되도다고 이 여왕이 이야기하는데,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하고 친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늘 들을 수 있고 늘 묵상할 수 있는 이것이, 이 말씀 앞에 서 있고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 삶의 자리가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이 지혜의 경륜을 가지고 있는 이 구원 사역을 깨닫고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는 이 지식을 가지고 있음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그리고 정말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로 공동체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묵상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여러분 이것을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원래 자기가 누리고 있는 건 잘 몰라요. 예배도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늘상 언제나 예배 드릴 수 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 저 북한이나 또 저 무슬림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그 힘든 과정 가운데, 여러분 저 오지에 있는 사람들이 선교지에서 예배 드리기 위해서 강 건너고 산 넘어서 오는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여러분 예전에 학교 다니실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려운 시절에 다 부모님들이 아들들만 공부시키고 딸들은 공부할 수 있는 기회도 주지 않거나, 또는 친구들은 가는데 가정이 어려워서 공부 못했던 그 기억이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 많이 아셨을 거고 주인공도 계실 겁니다. 얼마나 가고 싶습니까? 얼마나 가서 배우고 싶습니까? 그런데 기회가 주어지지 않잖아요. 그럴 때 가서 배우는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부럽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도 정말 배움에 더 열정을 가지고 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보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 곁에 늘상 이 지혜가 있고 예배가 있으니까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알지 모르는 거예요. 늘 예배할 수 있으니까 예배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지혜를 들을 수 있음이 복입니다. 아멘입니까? 그 마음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여인의 입에서, 이방인 여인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이야기가 있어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할렐루야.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다. 솔로몬의 지혜가 이거라는 것이에요. 누구로부터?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당신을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사 당신 같은 왕을 주셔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시고 그것으로 다스리게 하셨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솔로몬이 다스리도록 지혜를 주셨다, 그 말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방인 여인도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우리는 알게 되어서 가장 큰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뭡니까? 이 세상이 알 수 없는 지혜가 뭡니까? 이 세상은 정말 미련하다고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뭡니까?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를 하나님께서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야말로 이 세상은 알 수 없는 지혜예요. 여러분, 그것을 깨달은 저와 여러분이 오늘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방의 여인도 한낱 이 인간의 지혜를 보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한 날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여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모두가 참으로 복된 자인 것을 깨달읍시다. 우리가 받은 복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합시다. 그리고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은혜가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복을 주셔서 세상은 알 수 없는 은혜와 또 구원의 그 귀한 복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복을 사모하며 귀히 여기게 하시고 아버지 늘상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기뻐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찬양의 입술을 주사 참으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름을 높여드리는 우리 모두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